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짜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지난 11월 4일부터 12월 2일까지 제3차 다니엘 작정 기도회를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진정한 예배를 올려드리고 말씀으로 무장하여 기도에 응답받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양육과 훈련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또 온전한 감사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권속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부터 제4차 다니엘 작정 기도회를 갖고자 합니다. 하나님, 교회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영성이 회복되게 하시고 신앙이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이 거친 이 세상 가운데 담대한 믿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잃어버린 영혼, 죽어져가는 영혼들을 향하여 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나아갈 때 전도의 열매 맺기까지 하나님 우리 큰나무 교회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 구원의 방주, 구원의 등불 되어 하나님 아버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널리 널리 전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오늘 제4차 다니엘 작정 기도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기도의 용사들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건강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곤비치 않게 하시고 피곤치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몸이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하루하루 살아갈 때 힘있게 살아가시고 강건한 가운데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제4차 다니엘 작정 기도회 갔습니다. 네. 많은 교회들이 1년에 한 번 다니엘 기도회 하더라고요. 우리는 벌써 제4차예요. 4차. 네. 할렐루야. 네. 믿음의 연륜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8장 1절로 13절 말씀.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받습니다. 시작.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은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3분의 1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셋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다 하더라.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약속의 말씀, 생명의 말씀, 또 위로의 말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성도의 기도와 하나님의 구원 역사. 성도의 기도와 하나님의 구원 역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태풍이나 폭풍이 오기 바로 직전에 굉장히 고요한 것을 여러분 느껴보신 적 있습니까?
모든 것이 멈춘 듯한 순간, 하지만 그 뒤에 엄청난 그 폭풍, 위력 있는 그 폭풍이 기다리고 있죠. 바로 그 순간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8장은 하늘에서의 그 침묵으로 시작을 합니다. 일곱째 인이 떼어질 때에 하늘이 고요해졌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은 아무것도 없는 공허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성도의 기도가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준비하는 위대한 순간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가 이 고요한 시간 속에서 우리가 울려 퍼지고 있는데 이것은 그냥 끝까지 고요한 게 아니라 이 고요함 이 뒤에 이루어질 엄청난 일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그날, 이 천지가 개벽이 되고 천지가 뒤집어지고 이 세상이 감당치 못할 그런 일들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인하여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첫째로 우리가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의 핵심은 뭐냐? 성도의 이 기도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직접적으로 역사한다는 것, 직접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첫째로 하늘의 침묵과 천사의 금향로가 나오죠. 그것은 바로 기도가 시작이 되는 시점이에요. 오늘 본문의 1절에서 5절은 하늘의 침묵과 금향로가 등장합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침묵은 천상의 긴장과 하나님의 심판의 준비를 나타내는 것이죠. 천사는 금향로에 성도의 기도를 담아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기도가 응답되기 위해 심판의 불이 땅으로 내려옵니다. 하늘의 침묵은 성도의 기도가 결코 땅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과 계획 속에 깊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그저 땅에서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올려드리기까지 천사들의 손에 들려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우리의 기도는 금향로에 올라가는 그런 천사들이 그것을 들고 하나님 보좌에 가지고 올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일곱 나팔과 심판의 서곡에 대해서 나오고 있죠. 6절부터 13절에는 일곱 나팔 중에 네 나팔이 울려 퍼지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각각 나팔은 이 자연계와 인간계를 뒤흔드는 심판을 가져옵니다. 땅과 바다, 강물, 하늘의 3분의 1이 손상이 되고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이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심판의 목적이 단순히 멸망이 아니라 회개와 구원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은 항상 구원의 길을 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출애굽의 10가지 재앙은 단지 애굽을 멸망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으로 들어가게 하는 길을 열기 위한 것이었죠. 오늘날에도 우리의 기도는 개인적인 어떤 필요를 넘어서 교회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중요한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도의 기도와 하나님의 역사적 개입, 이것은 실제적으로 나타나는 일이고 또 지금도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고 이루어지고 있는 일인 것입니다. 과거에 18세기 영국의 존 웨슬리는 작은 기도 모임에서 시작한 이 운동이 영국 전역에 복음의 불길을 일으켜서 대각성으로 확장된 것을 우리는 우리 역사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단 몇 사람의 그 기도였지만은, 몇 사람이 모여서 드려지는 기도였지만은 그 기도가 민족을 바꾸는 역사적 사건으로 이어졌다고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요한계시록의 나팔 심판은 성도의 기도가 하늘의 심판과 구원의 역사를 이끄는 핵심적인 동력이었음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18장 19절 20절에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다고 하시고 기도의 공동체적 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개인적인 필요를 넘어서 하나님의 구속사에 직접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심판과 이 성도의 사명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본문은 마지막 부분에서 독수리의 외침은 남은 세 나팔 심판을 경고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도의 기도가 단순히 심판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서 교회의 사명을 강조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기도의 불씨가 꺼지지 않을 때 교회는 다시금 부흥하고 세상을 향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금향로에 담겨 올라가고 있음을 믿고 우리는 계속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 중에 기도의 자리에서 또는 멀어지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잠시 쉬고 있던 분들이 우리 다시 교회로 돌아와서 함께 기도할 때 우리는 하늘의 침묵을 깨뜨리고 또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길 우리 함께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신원하면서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기도가 모여서 교회가 부흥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 차는 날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사명을 새롭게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이대로는 아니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한국교회 부흥의 시기, 그 절정을 맞이했던 우리 80년대, 90년대 초반, 그때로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믿음의 절정의 순간, 부흥의 절정의 순간에 우리 주님을 맞이하는 그런 멋진 날을 우리가 고대하면서 다시금 우리 한국교회가 부흥할 수 있도록, 우리 큰나무 교회가 다시 부흥의 시기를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의 이 기도가 금향로에 올려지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기도가 되어서 천사들이 금향로를 들고서 하나님께 올라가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결코 땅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반드시 올라가서 그것이 응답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왜 이 기도가 빨리빨리 응답되지 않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조급함을 좀 내려놓고 기도의 분량이 채워져야 된다. 기도의 분량이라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그 기도의 분량을 채워야 돼요. 여러분, 큰 일을 이루려면 이룰수록 기도의 분량이 더 많이 필요해요.
여러분, 가마솥에다가 군불 뗀다고 해서 그 가마솥에 음식이 요리가 되지 않잖아요. 커다란 가마솥일수록 참나무 장작불을 떼어서 그곳에 아주 강력한 열기를 더해줘야 그 가마솥에 있는 음식이 제대로 요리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큰나무 교회를 향하신 큰 비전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비전을 이루기까지 우리가 군불 떼지 말고 우리가 장작불을 지피는 우리 큰나무 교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밤 이 아침 이 새벽에 우리 독수리 오인제 모여가지고 가능할까 싶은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한 사람의 기도가 우리 나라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여러분 한 사람의 깨어있는 우리 기도가 정말 놀랍도록 역사하는, 한 사람이 100명, 1000명의 기도를 올려드리면서 정말 우리 작지만 이 작은 불씨 하나가요, 들불처럼 일어나는 역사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들불처럼 일어나서 그 어떤 것도 우리가 다 태워버리고 정말 악한 어둠의 영도 다 물리치고 이길 수 있는 기도의 용사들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깨어서 기도해야 할 때인 것입니다. 기도함으로 우리 세상을 변화시키고 또 가정과 우리 자녀들의 삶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우리 큰나무교회가 더 온전히 바로 서고 또 회복되어지는 역사 있기를 위해서 우리 같이 힘 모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와 찬양 영광 올려드리며 제4차 다니엘 작정 기도회를 갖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교회가 회복되게 하시고 영성이 회복되게 하시고 성도의 신앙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한 믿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아버지 전도의 열매를 맺기까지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작은 불씨들이 일어나서 큰 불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으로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 12월 한 달 제4차 다니엘 작정 기도회를 시작하면서 오늘 이 땅 가운데 다시금 성령의 불이 임하고 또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기를 바라고 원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 위에, 우리 큰나무 교회 위에, 잃어버린 영혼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감사, 찬양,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님 불을 붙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성령의 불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사람 되게 도와주시고 강하고 담대한 아버지 믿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들 정말 오늘 하루도 아버지 일상의 삶 가운데 주님 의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붙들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우리 귀한 성도들 주님 붙잡아 주시고 오늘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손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화수 권사님, 아버지 박형규 집사님, 아버지 이영관 안수 집사님, 윤혜자 집사님, 우민식 집사님, 김선옥 집사님, 박정각 집사님, 이현숙 집사님, 이형승 집사, 박영신 집사, 조경훈 성도님, 노희영 집사님, 노유미 성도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임규봉 아버지 성도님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과 심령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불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과 심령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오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 심령으로 아버지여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